안녕하세요. 카오디오 전문 브랜드 무스웨이입니다. 오늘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가 적용된 제네시스 G70 차량의 카오디오 튜닝 작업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운드 업그레이드에 사용한 제품은 무스웨이 DSP앰프 M12와 무스웨이 전용 캐패시터 썬더맥스입니다. 무스웨이의 M12는 12채널 앰프와 16채널 프로세서가 결합된 제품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D8 제품보다 1.5배 높아진 출력과 다수의 채널을 보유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고성능 DSP 내장형 앰프입니다. G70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시스템의 모든 채널을 제어하여 완벽한 나만의 환상적인 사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추가 장착한 에코파워팩의 썬더맥스는 작은 몸체에 비해 엄청난 용량의 전기를 저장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배터리 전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며 사운드의 깊은 풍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썬더맥스는 무스웨이와 함께하면 파워풀한 사운드를 안정적으로 재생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작업은 무스웨이의 G70 전용 PnP 케이블을 사용하여 plug and play 방식으로 장착하였습니다. 무스웨이는 사운드의 퀄리티와 차량의 기능과의 호환성에 초점을 맞춘 브랜드로 차량의 기능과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오디오 사운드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장착 완료 후에는 핵심인 사운드 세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사운드의 퀄리티를 완성하는 정밀 사운드 세팅은 음향 측정 장비를 활용해 차량의 오디오 데이터를 분석한 후 차주분의 음악적 성향까지 고려하여 전문가 세팅으로 완성하였습니다. 순정은 그대로 두고 전용 케이블로 손상 없이 무스웨이 DSP 앰프를 추가 장착하여 내 차량의 전율이 전해지는 고퀄리티 사운드를 작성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